안녕하세요, 로우니미니입니다. 제가 아까 전에 영상 찍다가 죄송합니다 하고 일시정지하고 올리려고 했는데 끊어버리기를 해버려서 해버려서 이렇게 됐네요. 네, 일단 이거 마블링 대박이죠? 저 마블링이 진짜 보이거든요? 근데 카메라상이 좀 안 보일 것 같아요. 어, 지금 아침이에요, 참고로. 네, 이렇게 쫀득쫀득하고 탱글탱글하게. 제가 오늘 못 나가요. 못 나가서 영상을 좀 많이 올릴 수도 있어요. 아니, 이게 진짜 몰드도 잘 되고 제가 섞은 거거든요. 제가 만지는 용이랑 영상용으로 섞었어요, 두 개 다. 와우, 근데 대박. 짱탱글. 탱글탱글하고 몰드도 잘 되고 랩이 조금 안 돼요. 이게 액괴를 넣어서인지 랩이 좀 안 되는 것 같네요. 참고로 보율님 출처이고요. 보율님 출처입니다. 보율님 출처의 민트공주 만들기였나? 마블링 액괴 만들기인 것 같습니다. 마블링 액괴 보율님이 좀 있거든요. 사 층 액괴랑 오 층 액괴도 만드시더라고요. 근데 사 층 액괴는 조금만 실수하면 삼 층 액괴나 이 층 액괴가 된대요. 어, 이거는 러브스토리님이 신청해주셨고, 꼬마티비 꼬마님이, 꼬마티비 꼬마님이 요리하기는 제가 이번 주 일요일 날에 꼬마티비 꼬마님이랑 슈가님이랑 함께 할 예정입니다. 저 혼자 할 수도 있고요. 어머나 탱글. 그리고 어, S님이 삼 층 액괴 소개, 아니 소개란다. 그거 신청을 해주셨는데 사 층 액괴 돼도 괜찮지 않나요? 더 이득인 것 같고 삼 층 액괴는 충분히 될 수 있어요. 조금만 실수를 하면. 일단은 사 층 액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니면 방법을 좀 다르게, 아주 조금만 다르게 하든지. 와우, 진짜 대박. 완전 양이 많고, 양이 많아서인지 완전 짱탱글에다가 몰드까지 잘 되고, 와와와. 네, 이제 넣겠습니다. 이 만지는 용이에요. 이거는 따로. 영상용은 깨끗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만지는 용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게 아니야, 만지는 용이 더 많으면 안 돼. 안 부어지노.
됐다. 이 상태에도 마블링이 좀 보이지 않나요? 아닌가? 이거는 저도 실제로 봤을 때 잘 안 보여. 근데 이게 좀 보여요. 아, 안 돼! 흐르기도 갑입니다, 완전. 탱글에다가 흐르기가 원, 투, 쓰리. 와우! 딱 들어서 올리고 내리고. 이거는 아이클레이 없이 마블링 있게 만들 수 있어요. 아이클레이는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일단 마치고요. 어, 전 영상에서 제발 이 일 뒤에 마감이거든요. 만약에 조금밖에 안 올려주시면 특집이랑 입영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 명 이상 올려주셔야 돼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하셔야 하고요. 네, 만약에 열 명 이상 안 올렸다 그러면 제 마음대로 하든지 아니면 삼십 명 특집 말고 삼십, 사십 명 특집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발 올려주세요. 알겠죠? 네, 마지막 마블링 샷. 안 돼, 이렇게 나오면 안 돼. 이게 마블링 샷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다 붙이기 해서 나오게 하고, 이것도. 아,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이렇게 되면. 네, 이렇게 감상하세요. 와우. 이거 합체가 돼도 괜찮아요, 이거는. 하, 마블링이 좀 보이는 것 같지 않나요? 어머나. 저는 근데 이거 액괴를 넣어서인지 잘 닦아져요. 닦여져요. 일단은 넣고, 다 넣고, 좀 더 떼서 넣고, 또 떼서 넣고, 됐다. 근데 오늘은 진짜 너무 추워서 나가기가 저도 싫거든요. 네, 이제 삼 층 액괴 만들기 이제 찍을게요. 헐, 벌써 오 분이네. 자, 마블링 액괴 후기였고요. 잘 봐주셔야 돼요. 네, 일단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